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드리는 인생 변호사 검사 출신 이고은 변호사. 변호사님, 목이 메세요? 힘내세요.
배한진 변호사입니다. 네.
<laughs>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드리는 인생 변호사 검사 출신 이고은 변호사.
배한진 변호사입니다. 네.
변호사님, 왜 저희 고객 중에 기존의 다른 변호사를 선임해서 진행을 하다가 변호사 바꾸고 싶어요 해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 한 30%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전 변호사님이 어땠길래 착수금도 못 돌려받는데 굳이 바꾸세요라고 얘기 듣다 보면 기상천외한 <laughs> 케이스들 너무 많잖아요.
정말 같은 변호사인데 이렇게 사건을 진행하나, 이런 경우가 정말 왕왕 있죠.
물론 대부분의 변호사님들은 다 성실하게 잘 하시지만 이런 경우에는 변호사 선임할 때 좀 신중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을 사례를 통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최근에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 사건으로 이제 상담을 오셨죠. 이분이 집행유예 전력이 있던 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집행유예 기간 중인데 카메라 등 이용 촬영을 재범을 했는데 어떻게 기소유예 처분이 가능하겠는지 문의를 하셨거든요. 상담했던 변호사님들 중에는 100% 기소유예가 가능하다 상담을 받으셨대요. 그래서 저는 법률이라는 것은 사회과학의 영역이기 때문에 100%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100%라고 말하는 순간 거짓말이고 의뢰인분을 속여서 고액의 수임료를 편취하려는 것과 마찬가지다. 저는 이렇게 좀 극단적으로 말씀드렸는데 100% 결과를 장담한다? 그 변호사랑은 일을 안 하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믿을 수가 없죠.
네.
변호사님은 상담할 때 100% 장담한다 얘기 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저는 가능성이 높다만 얘기합니다.
저도 가능성이 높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근데 우리가 원하는 목표치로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방법을 구체적으로 제시를 하고 실제 했던 케이스를 설명하는 것이지 당신 사건에 대해서 내가 100% 장담한다는 말은 전 할 수 없다고 하거든요.
그럼요.
<laughs> 네, 위험하죠.
너무 위험한 말이에요. 네.
집행유예 기간 중이고 예를 들어 카찰의 수위가 좀 낮다면 벌금형에 선처를 해달라. 그런 식의 주장은 가능할 수 있겠지만 아니면 아예 카찰물 자체가 성적 수치심을 유발하는 사진에 해당이 안 된다면 혐의 없으면 받을 수 있겠지만 형사 전문 변호사를 해본 분이라면 그런 말을 과연 함부로 할 수 있을까? 선임을 위한 말이 아닐까라는 의심이 아주 강하게 <laughs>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또 있던 사건이 있는데 상담을 할 때는 변호사님이랑 상담을 하셨대요. 근데 상담을 해서 선임 계약서 쓴 다음부터는 변호사님은 그냥 바쁘다면서 연결을 안 시켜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판 때 짧게 그냥 5분 10분 본 게 전부고 모든 소통은 사무장님이랑 하신다라는 의뢰인들이 계시더라고요. 사실 상담부터 사무장이랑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죠.
근데 요즘에도 사무장 분들이 상담을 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무장님은 벌금이다 이렇게 자신했는데 막상 변호사랑 이제 재판 때 만나거나 조사 때 만나서 얘기해보면 어렵다. 말이 다른 거예요, 둘이. 법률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사무장님들이. 물론 뭐 사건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상담부터 사무장님이랑 받아서 그 말만 믿고 했다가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소통 자체를 사무장님이랑 하다 보면은 사무장님이 변호사한테 전달해야 되잖아요.
음,
또 변호사님도 사무장을 거쳐서 하게 되면은 정확히 전달되지 않은 경우도 많아서 소통은 변호사랑 해야 된다.
음,
그래서 저희 온강에서는 사무장 자체가 없잖아요.
그렇죠.
모든 업무는 처음부터 끝까지 변호사가 처리한다라는 원칙을 지키는 게 사무장님을 하면 일단 무리한 결과를 약속하는 그런 사례도 솔직히 왕왕 있고, 두 번째는 소통 부분에 있어서도 변호사가 정확하게 의뢰인한테 direction을 줘야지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아, 맞네. 맞아요. 음, 음,
저희 온강은 검사 출신 두 대표 변호사가 상담부터 먼저 하는 거죠.
음,
왜냐면 상담을 통해서 변호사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솔직히 말씀드리고, 만약에 변호사가 필요한 경우에는 수사기관이 이렇게 수사가 들어올 거니까 우리가 이렇게 대응해야 된다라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그거부터 대표 변호사가 만약에 수사기관 출신이다 하면 정확하게 상담을 받고 진단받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음. 네, 저도 그 한마디 하고 싶은 게 구독자 여러분들 저희 변호사 사무실에 상담 오셨을 때 이고은 변호사님 찾아서 오셨는데 저 같이 온다고 깜짝 놀라시는 경우가 많은데 원래 저희가 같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온강법률사무소가 저뿐만 아니라 우리 배한진 변호사님도 공동으로 전담해서 제가 봤을 때도 이 의견서나 사건 진행 방향에 문제가 없고 배 변호사님 봤을 때도 검사가 충분히 납득할 것 같다라고 판단되면 오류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laughs> 네. 음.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빠르게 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또 저희 목표입니다.
음. 그렇다고 해서 뭐 비용이 또 추가되는 건 아니거든요. 놀라지 마십시오. 네.
<laughs> 요 관련해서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는 게, 보통 무료 상담 이런 문구 많으시잖아요.
아. 음.
저는 무료 상담을 변호사가 하는 경우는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전화로 특히나 했을 땐 다 사무장님들이 1차 정리 상담을 하고 오도록 유도한 다음에 사무장님이 또다시 상담을 한 다음에 될 것 같은 건들에 대해서 변호사를 연결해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돈이 약간 들더라도 처음부터 변호사랑 상담을 해서 사건 방향을 정확하게 잡는 게 중요하다는 거, 차후에 이 사건의 결과가 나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또 변호사 보수액 자체는 상담비에 비해서 훨씬 더 비싸잖아요.
음. 음.
그런 걸 생각해 볼 때 내가 통화하는 상대방이 사무장인지 변호사인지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음. 음.
또 그리고 한 가지 기억 남는 거 없으세요?
음. 기존의 변호사님과 신뢰관계가 깨져서 저희를 같이 일하고 싶다 했는데 그 변호사님한테 사임하고 저희랑 같이 하겠다고 말씀드렸더니 갑자기 성공보수를 내놓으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 전 변호사 사무실이요?
예.
아니, 중간에 사임하는데요?
사임을 하겠다는데 착수금 못 돌려주는 거는 물론이고 그럼 성공보수로 추가로 돈을 더 내야 된다는 아, 충격적이죠.
어머. 아니, 성공을 안 했는데 무슨 성공보수. 진짜. 그럼 의뢰인 입장에서 사실 착수금을 두 번 지출을 하고 성공보수까지 울며 겨자 먹기를 줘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게 진짜 안타깝네요.
음. 음. 네.
계약서 보실 때 그렇게 꼼꼼하게 성공으로 언제 간주한다 뭐 이런 규정이 있는지 꼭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상담 오셨던 분 중에 오자마자 서류를 꺼내서 저한테 읽어보라 주는 거예요. 그분도 이제 성범죄는 부인하는 사건이 강간인데 변호사가 의견서 썼는데 자기가 읽어봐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대로 내도 되겠냐고 그걸 확인받고자 오셨다는 거예요, 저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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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의견서가요, 4장이에요. 표지 합쳐서 12포인트.
글자가 8포인트 아니고요?
프린트로 표지 빼고 뒤에 변호사 이름 쭉 적은 거 빼면은 실질적으로 쓴 게 2장밖에 안 된다니까요.
아, 예. 아,
그거를 성범죄 부인하는 의견서라고 줬다고 해서 제가 이거 변호사님이 쓴 거 아닌 것 같다고 얘기했어요.
음.
형식이나 법률적 용어를 쓴 걸 보면 법률가가 쓴 건지 아닌 건지를 알잖아요, 변호사님.
대본 알죠? 네.
근데 제가 착수금 어느 정도 주고 했어요? 들어보니까 놀랄 만큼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변호사가 업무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다고 했을 때 이 가격이진 않다, 보통은.
음,
그래서 이 서면 자체가 사실은 그 해당 변호사가 썼는지도 한번 좀 확인을 해보시고, 솔직한 얘기로 이 의견서 낸다고 해서 무혐의 받을 것 같지가 않다. 너무 부족하다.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는 적어도 의견서가 한 20장에서 많을 땐 뭐 60장, 70장도 내거든요. 특히나 혐의 없음이나 무죄를 다투는 거는 하나하나 꼬집어줘야 되는 그 쟁점을, 그 증거도 내줘야 되고 하는데 이게 단 막 세네 장에 끝난다라는 게 일을 충실하게 중간중간 서면 작업도 다 변호사가 하는지도 챙겨보셔야 된다라는 점 제가 상담하면서 느꼈던 점입니다.
그렇죠.
저는 사실은 중간에 변호사를 바꿔서 저희한테 오시는 분들 이미 변호사라는 사람들한테 신뢰를 잃으셨는데 그런 상처받은 마음으로 오시는 경우가 많아서 더 많이 신경 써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음.
송사에 휘말렸다는 거는 그 자체만으로도 인생에 굴곡이 생긴 건데 변호사 때문에 더 힘들어지는 그런 경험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고은 변호사님이랑 쭉 얘기를 해보니까 제가 대학교 때 상법 수업 들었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네. 오.
상인, 그러니까 물건 파는 사람이 아니냐 이런 부분이 나오는데 변호사가 상인인지 여부에 대한 얘기도 나오거든요.
네.
변호사는 상인이 아니죠. 단순히 의뢰인들한테 법률 서비스를 판매하는 사람이 아니라 변호 철학을 가지고 소명의식을 가지고 그 사건이 내 사건인 것처럼 그 발벗고 나서는 게 변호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죠. 내 사건을 변호사의 사건인 것처럼 발벗고 나서줄 수 있는 옥석을 가리는 데에요. 저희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
안녕!
안녕.